안녕하세요. 구피맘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신브랜드 어뮤즈의 물빛 틴트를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뮤즈 듀 틴트. 이 틴트의 특징은 비건 제품이라는 거예요. 어떤 기초 제품이 아니라 립스틱도 이렇게 비건 제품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국내 브랜드에서 어, 이렇게 증명을 해준 것 같은데요. 어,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, 어, 이거 비건 인증을 받았대요. 프랑스 뭐 인증기관인가? 비건 제품으로 이렇게 만들었고, 그리고 고수분 물빛 틴트라고 하네요. 굉장히 수분이 많은 그런 물빛 틴트라고 해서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브랜드의 어, 모델이 레드벨벳의 슬기예요. 그러니까 레드벨벳의 다른 멤버들은 크리니크라든지 어, 에스에프알 브랜드를 또 홍보하고 있었잖아요. 근데 슬기가 이렇게 화장품 브랜드 모델로 나온 게 처음이고, 그리고 비건 화장품이라는 테마가 너무너무 좋았고, 무엇보다도 이 색깔 발색이 너무 투명하고 맑고 어, 그렇게 물들어지는 틴트라서 어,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얼른 주문을 했는데, 사실 이 색깔이 한 아홉 가지, 열 가지, 열두 가지 굉장히 많아요. 이 틴트 시리즈가. 근데 그 많은 걸 한꺼번에 보여드리기보다는 제가 이렇게 세 가지를 골라서 먼저 보여드리고, 시리즈를 해서 다음에 또 보여드리고, 또 다음 편 영상에서 또 보여드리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제가 또 다음 영상에 대해서 말하자면 또 쿠션이 나왔어요. 비건 쿠션이. 그래서 그것도 제가 다음 영상 시리즈로 올릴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서론이 길었죠? 이렇게 세 개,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준비했는데 번호 수가 이 호, 육 호, 아, 이 호, 사 호, 그 다음에 십이 호예요. 이 호는 산들, 그 다음에 사 호는 듀 왓 유 러브, 그 다음에 십이 호는 일요일이에요. 이름이 되게 재밌죠? 이렇게 보면은 뭐 일요일, 듀 왓 유 러브, 산들, 산들산들한 뭐 봄바람에서 영감을 받았는지, 일요일은 정말 뭔지 모르겠어요. 일요일이란 이름은 너무 재밌긴 한데 일요일에 데이트하러 나갈 때 바르면 더 예뻐지는 그런 틴트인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자, 그러면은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테이프로 막아져 있어서 제가 와, 투명하고 맑은 발색을 어, 이렇게 좀 보여주는 투명한 케이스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제가 처음에 지금 이거 산들이거든요. 어, 아무래도 뭐 봄 라이트? 거의 그런 색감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한번 색깔을 보겠습니다. 이렇게 어뮤즈 이렇게 써있죠. 너무 예쁘다. 자, 이렇게 팁이 어, 다른 제품들보다 좀 작은 것 같은데 이렇게 경계가 져 있고요. 제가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. 이렇게 한번 정말 물빛 틴트인 것 같아요. 수분감이 엄청 막 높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면은 약간 근데 수분감도 높은데 어, 좀 음, 기름 유분도 살짝 들어가 있어요. 근데 그렇다고 막 기름막이 이렇게 형성돼서 유리알처럼 탱글탱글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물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또 생각해보니까 완전 물틴트는 아니고 완전 물틴트는 이거보다 더 묽거든요. 근데 살짝 이렇게 유분감을 갖고 있어서 입술에 이렇게 좀 밀착이 되는 느낌은 있긴 해요. 근데 아무래도 이 고수분 물빛 틴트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삼십오 퍼센트 고수분 물빛 틴트. 어, 색감이 딱 보면 입술에 굉장히 청순하게 이렇게 발색이 될 것 같아요. 너무 얇게 발리지도 않으면서 어, 이렇게 딱 틴트 물이 들면서 어, 입술이 되게 청순한 그런 느낌이 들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산들이 더 이렇게 약간 복숭아 살구빛으로 입술을 물들여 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지금 화면엔 좀 더 빨갛게 나오는데 사실 이거보다 더 토, 그 빨갛지 않고 살짝 더 투명한 느낌이 있어요. 네, 그러면 이번 두 번째로 듀 왓 유 러브. 이 색상은 정말 이렇게 약간 장미 색깔 같이 약간 분홍감이 드는데 발라볼게요.
어, 분홍보다 다홍빛이 많이 돌아요. 다홍빛으로 이렇게 물들여지는 느낌? 근데 분홍빛이 살짝 들어간 다홍빛. 어, 입술을 굉장히 좀 탱글탱글하게 보여줄 수 있는 색감이잖아요. 이런 색깔도. 근데 색깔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어, 정말 이렇게 약간 물빛에 집중이 돼가지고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. 이 부분 보면은 어, 정말 더 물기를 먹으면 촉촉한 부분으로 이렇게 보입니다. 색깔이 되게 화려하게 눈에 탁 튀는 그런 색깔이라서 어, 입술을 그리고 더 통통하게 보여줄 것 같기도 하고 요 색깔 너무 매력적이네요. 자, 그 다음에 어, 일요일. 일요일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일요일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일요일은 어떤 색감일까? 자, 팁 보시면 이렇고요. 아, 이게 쿨톤들한테 잘 어울리는 그런 보랏빛 모브 색깔이라고 하네요. 제가 아, 네. 이런 약간 그러니까 피그피그라는 색상들 많잖아요. 각 브랜드마다. 어, 그런 모브빛 톤으로, 보라색 모브빛 톤으로 나온 것 같아요. 똑같이. 그래서 피그피그 색상이랑 굉장히 비슷한데, 아, 이게 더 맑고 이렇게 좀 청초한 느낌이 들게 잘 나왔네요. 제가 보니까 입술에 올렸을 때 이게 발색도 되게 잘 되고, 원래 입술에 색깔이 있는 사람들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, 이게. 그리고 쿨 톤 분들한테도 어울리지만 웜 톤 분들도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는 어, 그런 예쁜 색깔인 것 같아요. 지금 화면에는 좀 빨갛게 나오는데 사실은 조금 더 이렇게 연한 팥죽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쪽으로 가 있거든요. 근데 또 뭐 팥죽색은 아니고 핑크 브라운 느낌? 근데 거기에 보라색이 섞여 있어요. 그래서 이 색깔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입술에 발랐을 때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. 자, 여기 듀 왓 유 러브, 이거 산들. 근데 이게 세 개를 다 같이 발라보니까 산들이 진짜 조금 더 이렇게 살구빛 나는 그런 색감인 것 같고, 가운데는 정말 주황빛으로 환하게 도는 다홍색 그런 느낌이고, 마지막 일요일은 정말 모브톤인데 그 색깔을 되게 잘 잡은 것 같아요. 어, 너무 예쁘다.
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발라봤습니다. 색깔 너무 이렇게 유리알 광택같이 예쁘지 않나요? 오늘은 어뮤즈 듀 틴트 이렇게 첫 번째 시리즈를 제가 해봤는데요. 아, 잠깐만, 제가 마무리하기 전에 이게 지금 착색이 어느 정도 됐는지 궁금하거든요. 제가 한번 살짝 지워보겠습니다. 솜으로. 어, 네. 착색력이 굉장히 좋네요. 진짜 이 정도면은 본래 색깔 비슷하게 착색이 다 잘 된 것 같아요. 음, 착색력도 좋고 발색력도 좋고 어, 정말 예쁜 물핀, 물틴트로 얇게 이렇게 발리는 느낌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, 또 비건이라서, 비건 립이라서 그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네, 진짜 너무 예쁘네요. 약간 청순한 그런 느낌을 담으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. 자, 오늘 어뮤즈 듀 틴트 레드벨벳 슬기가 모델을 하고 있는 이 듀 틴트를 제가 리뷰를 해봤는데요. 다음에, 어, 이 시리즈 영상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영상, 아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구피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